안녕하세요, 삼 학년 친구들. 우리 친구들과 같이 삼 학년 과학을 공부하는 모야쌤이에요. 우리 친구들 아기 돼지 삼형제 이야기 알고 있나요? 아기 돼지 삼형제가 각각 다른 물질을 사용해 집을 지었잖아요. 첫째 돼지는 무엇으로 집을 지었나요? 맞아요. 짚으로 집을 지었고, 둘째 돼지는 나무로 집을 지었어요. 막내 돼지는 무엇으로 집을 지었나요? 맞죠. 벽돌로 집을 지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늑대가 나타났고 첫째 돼지 집도 날아가고 둘째 돼지 집도 부서졌어요. 하지만 막내 돼지의 집은 벽돌로 튼튼하게 지어 부서지거나 날아가지 않아 늑대에게 잡아먹히지 않고 아기 돼지 삼형제가 안전할 수 있었답니다. 모야쌤이 어렸을 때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셋째 돼지처럼 부지런하고 성실한 사람이 되어야지만 생각했어요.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니 옛날이나 다른 나라에 짚으로도 짓는 집이 있고 나무로만 짓는 집도 있는 거예요. 집과 나무의 특성을 이용해 시원하거나 습기를 잘 제거해주거나 좋은 향이 나거나 하는 집을 만든 거죠. 이렇게 한 종류의 물체를 다른 여러 가지 물질로 만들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오늘 공부할 것은 뭐야 뭐야? 다른 물질로 만든 같은 물건들, 종류가 같은 물체를 서로 다른 물질로 만드는 까닭과 물질의 혼합 후 변화를 알아봅시다. 먼저 같은 종류인데 다양한 물질로 만드는 물체를 알아보고 왜 그렇게 하는지 살펴보도록 합시다. 같은 종류인데 다양한 물질로 만드는 물체가 무엇이 있을까요? 컵이 있습니다. 어떤 컵들이 있죠? 종이로 만든 종이컵, 플라스틱으로 만든 플라스틱컵, 유리로 만든 유리컵, 금속으로 만든 금속컵, 흙으로 만든 도자기 컵 등이 있어요. 그럼 컵들이 가지고 있는 좋은 점을 만든 물질과 연결해서 살펴봅시다. 먼저 종이로 만든 종이컵은 종이의 특성을 이용했어요. 무엇이 좋을까요? 가볍고 저렴해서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일회용품으로 많이 사용하죠. 잠깐! 친구들, 일회용품은 많이 사용하면 자원을 없애고 쓰레기가 많아져 환경을 파괴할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사용을 줄여야 합니다.
다음, 플라스틱 컵은 플라스틱의 특성을 생각해 봅시다. 가볍고 단단하고 모양과 색깔이 다양해요. 그래서 다양한 모양과 형형색색의 컵을 만들거나 떨어뜨려도 잘 깨지지 않아야 하는 컵을 만들 때 플라스틱 컵을 만들죠. 아이들이 사용한다든지 양치할 때 사용한다든지 유리, 금속, 도자기 컵보다 저렴하게 만들고 싶다든지 할 때 플라스틱 컵을 만들어 사용합니다. 세 번째로 유리컵은 유리의 특성을 이용해서 투명합니다. 그래서 무엇이 들어있는지 쉽게 알 수 있어요. 물이나 음료수, 와인 등을 마실 때 유리컵을 많이 이용합니다. 투명하니까 시원하게 보이기도 하고요. 음료수나 커피, 차, 와인 등의 색을 잘 보여줄 수도 있죠. 어떤 물을 넣느냐에 따라 달라 보이기도 합니다. 네 번째로 금속컵은 금속의 특성을 사용해서 잘 깨지지 않고 튼튼합니다. 그래서 많이 그리고 오래 사용하는 곳에서 사용되는 컵이에요. 푸드코트나 회사, 학교, 병원 등의 식당에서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오래 사용하기 때문에 금속컵을 많이 사용합니다. 마지막으로 도자기 컵은 흙을 구워서 나오는 특성을 활용했어요. 그래서 담는 물을 오랫동안 따뜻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그래서 따뜻한 차를 마실 때 많이 사용합니다. 어때요? 같은 종류의 물체이지만 사용하는 곳이 달라 기능이 다르니까 만드는 재료인 물질도 달라지죠. 이렇게 종류가 같은 물체라도 그 물체를 이루고 있는 물질에 따라 좋은 점이 서로 달라요. 종류가 같은 물체를 서로 다른 물질로 만들면 상황에 알맞게 골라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서로 다른 물질을 섞어봅시다. 생활하면서 서로 다른 물질을 섞어 사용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쌀에 잡곡을 섞어봅시다. 서로 다른 두 가지 물질을 섞으면 쌀과 잡곡의 성질이 변하나요? 변하지 않죠. 이번에는 조금 더 알갱이가 작은 물질을 섞어봅시다. 미숫가루와 설탕을 섞으면 두 물질의 성질이 변하나요? 변하지 않습니다. 이 외에도 물에 초콜릿 가루를 타서 마시기도 하고 물에 미숫가루를 타서 마시기도 합니다. 그리고 빵을 만들 때 밀가루에 설탕과 소금을 넣어 요리를 하기도 하죠. 생활 속에서 서로 다른 물질을 섞는 경우는 많습니다. 그러면 서로 다른 물질을 섞으면 각각의 물질의 성질은 언제나 변하지 않을까요?
서로 다른 세 가지 물질을 섞어 탱탱볼을 만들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탱탱볼을 가지고 논 경험이 있나요? 어떤 성질이 있나요? 맞아요. 바닥에 떨어뜨리면 공처럼 잘 튀어오르죠. 이 탱탱볼을 만들기 위해서는 물, 붕사, 폴리비닐 알코올이라는 세 가지 물질이 필요합니다. 이 세 물질의 성질을 관찰해 봅시다. 먼저 물은 다들 잘 알고 있죠? 물은 어떤 성질이 있나요? 투명하고 만지면 어떻게 되죠? 흘러내립니다. 그리고 붕사라는 물질은 우리 친구들이 쉽게 볼 수 있는 물질은 아니에요. 이 물질은 하얀 가루입니다. 그래서 하얀색이고 알갱이의 크기가 매우 작습니다. 그리고 광택이 없고 손으로 만지면 깔깔해요. 마지막으로 폴리비닐 알코올도 하얀색 가루예요. 그래서 하얀색이지만 붕사보다는 알갱이가 커요. 이 폴리비닐 알코올은 붕사와 다르게 광택이 있어요. 손으로 만지면 깔깔하다는 성질은 같습니다. 이렇게 다른 성질을 가진 세 가지 물질을 순서대로 섞어봅시다. 먼저 따뜻한 물이 반쯤 담긴 투명한 컵에 붕사를 두 숟가락 넣습니다. 유리막대로 저으면서 나타나는 현상을 관찰해 봅시다. 어떻게 될까요? 물이 뿌옇게 흐려집니다. 이 붕사를 섞은 물에 폴리비닐 알코올을 다섯 숟가락 넣습니다. 그리고 유리막대로 저어둔 뒤에 삼 분 정도 기다리면 신기한 현상이 생깁니다. 서로 엉기고 알갱이가 점점 커집니다. 엉긴 물질을 꺼내 손으로 주무르면서 공 모양을 만들어주면 탱탱볼이 완성됩니다. 이때 엉길 물질을 너무 빨리 꺼내면 탱탱볼이 하얀색으로 되고, 너무 오래 물에 넣어두었다가 꺼내면 약간 물컹거리고 토-, 투명한 탱탱볼이 만들어진답니다. 만들어진 탱탱볼의 물기가 완전히 마르면 탱탱볼을 관찰해 봅시다. 어떤 특성이 있나요? 알갱이가 투명하고 광택이 있습니다. 손으로 만져보면 말랑말랑하고 고무 같은 느낌이 들죠. 그리고 바닥에 떨어뜨리면 잘 튀어오릅니다. 탱탱볼을 만들 때 세 가지 물질을 섞었잖아요. 물질을 섞기 전과 섞은 후 물질의 성질이 달라졌나요? 네, 달라졌죠. 세 가지 물질이 섞기 전에 갖고 있던 색깔, 손으로 만졌을 때의 느낌 등이 달라졌어요.
이렇게 서로 다른 물질을 섞으면 섞기 전에 성질이 변하지 않는 경우도 있고 성질이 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신비한 과학의 세계라는 생각이 들죠? 과학의 참 재미있는 점이에요. 오늘은 종류가 같은 물체를 서로 다른 물질로 만드는 여러 가지 예와 까닭, 그리고 물질의 혼합 후 변화를 알아보았어요. 종류가 같은 물체를 서로 다른 물질로 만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맞아요. 우리가 사용하고자 하는 기능, 좋은 점을 가지는 물질로 물체를 만들기 때문이죠. 그리고 서로 다른 물질을 섞으면 성질이 변할까요? 변하지 않을까요? 맞아요. 변하기도 하고 변하지 않기도 합니다. 우리 친구들도 주변에 있는 다양한 물질을 섞어보세요. 신기한 현상이 생기기도 한답니다. 아, 항상 조심할 것은 안전입니다. 혹시 위험할 것 같으면 가까운 어른이나 선생님께 여쭤본 다음에 섞어보세요. 다음 시간에는 삼 단원 동물의 한살이에 대해 배우기 시작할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